새로운 쌀 음식 또 있습니다. 경기도에 있는 작은 맥주 가게. 이곳은 쌀맥주를 파는 곳인데요. 쌀맥주라니 조금 생소하지만 벌써 7년째 된 동네 맛집이랍니다. 젊은 사장도 연신 맥주를 따르는데요. 근데 장 끝에 뭔가가 묻어 있습니다.
사람들이 이제 마셨을 때 약간 쌉쌀함을 느낄 수가 있어서 고소한 쌀가루와 그런 시럽이 묻혀져 있으면 굉장히 달콤하면서 쌉쌀한 사람이 마셨을 때 가장 기분 좋은 그런 느낌이 있거든요.
쌀맥주의 맛을 극대화시키기 위한 것. 맛은 어때요?
네, 맛있게 먹었습니다. 입에 잘 맞으세요? 어우, 너무 짝짝 달라붙는 것 같아요. 쌀이 좀 들어가니까 조금 부드러운 맛도 나고 이 쌀맛이 좀 감칠맛이 나는 것 같아요.
쌀맥주도 100% 우리 쌀로 만든다는데요. 사장인 나래 씨가 여러 지역의 쌀로 연구한 끝에 만든 거죠. 지금도 한 달에 두세 번 정도 맥주를 만드는데요. 한 달에 만드는 양은 7, 8톤 정도랍니다.
쌀 당화할 건데 물을 담고 온도 체크를 먼저 하고 있는 거예요. 쌀, 맥아랑 쌀의 온도에 따라서 나오는 성분이 달라가지고 쌀은 지금 현재 45도에서 50도를 맞추고 있는 상황이에요.
한 달에 사용하는 쌀은 약 2톤 정도. 지금이야 어느 정도 정착이 되었지만 생소한 쌀 맥주를 만들기 위해 기계도 직접 제작을 했다는데요. 쌀 가공식품의 새 시장을 개척 중인 나래 씨. 그녀가 바라는 건 뭘까요?
이제 많은 분들이 우리나라 쌀에 대해서 사실 잘 모르는 것도 많은데 얼마나 좋은 쌀인지 그리고 우리 토질이 얼마나 좋은지에 대해서도 조금 더 홍보가 됐으면 좋겠습니다.
우리 쌀이 만들어가는 미식 여행. 많은 이들의 입맛을 사로잡는 이 여행은 새로운 미식 지도를 완성 중입니다.